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42레벨 몬스터 아이언 호그를 잡으러 여기 헤네시스 비어있는 집에 왔습니다. 이제 아이언 호그는 남의 집에 가서 잡을 거고요. 가는 길에도 이제 아이언 호그가 쭉쭉 나오기 때문에 이제 바로 들어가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아이언 호그가 주는 아이템을 우리 같이 한번 봅시다. 얘는 딱히 맛있는 거는 없어. 맛있는 거는 없고 참 맛없는 아이템만 주는데, 그럼 적선백궁 챌린지를 한번 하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늘 하던 대로 예, 적선백궁을 먹거나 예, 득템 3개를 하거나 하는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끼는 거는 청선백궁을 낄 거예요. 예, 특전 획득 보상은 청선백궁 착용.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죠. 1몬스터 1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42 아이언 호그 네, 챌린지 스타트. 근데 이거 아이언 호그도 때릴 때 소리가 참 찰죠. 티링 티링 그러잖아요. 잠깐만, 머시맘이 있으면 물약을 손컨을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확실히 동선은 여기가 좋아. 가끔씩 머시맘 나오면 한 마리씩 잡아주고. 근데 실제로 뭐 머시맘 대기하면서 아이언 호그 잡고 있으면 템 잘 떨어지거든요, 나름. 발굴은 쓰임처가 있냐고요? 저기 상점에 팔거나 커닝시티에 크리스라는 애 갖다 주면 100개의 재련 강철 한 개 줄걸요? 아, 맞아요, 맞아요. 재련된 강철 하나로 바꿔줍니다. 야, 우리 그러니까 마음가짐을 새로 하자. 그냥 머시맘 기다린다는 생각으로 여기서 사냥합시다. 머시맘 언제 나오냐? 아, 우리 쉬마미 형 언제 나오지? 쉬마미 형 보고 싶은데 머시맘 언제 나와? 채널 바꾸세요라. 근데 지금은 그러면 안 되죠. 지금은 아이언 호그를 잡으러 온 거지 머시맘을 잡으러 온 건 아니라고. <laughs> 주객이 전도가 되면 안 돼. 근데 사파이어의 운석 나오고 봐봐요, 엘릭서 나오고 이런 거 보니까 슬슬 나오겠네. 아, 엘릭서가 0.1%란 말이에요. 저거보다 10배 정도만 낮을 확률로 예, 하면은 장비가 나온다. 그러니까 엘릭서 10개 뜰 확률이 장비 1개 뜰 확률이다. 어제 제가 휴방 공지했잖아요. 어제 진짜 한 몇 년 동안 안 만났던 이제 대학 후배가 자기 취직해서 뭐 일본 출장 나왔다고 같이 밥이나 먹자고 하길래 마침 어제 별로 일정도 없어서 그냥 오케이 때렸죠. 뭐 번개 미팅이긴 한데 <laughs> 그래서 둘이 가서 이제 아키하바라 가가지고 밥 먹고 2차로 술집 가가지고 술 한잔 때리고 왔죠. 근데 어제 간 곳은 이제 브리티시 펍이라고 스포츠바 같은 데 갔었거든요. 여자 후배냐고요? 여자 후배였으면 오늘도 휴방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솔직히 야, 몇 년 안 만났던 여자 후배가 갑자기 개인 연락으로 와가지고 선배 저 오랜만에 일본 왔는데 같이 저녁이나 하실래요? 이렇게 하는 거면 그린라이트 아니야? <laughs> 그 정도면 그린라이트 아니야? 그러니까 사장님한테는 여친이 안 생겨야 방송 오래 안 하시는 거군요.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 만약에 내가 여친이 생긴다면 눈앞에 여친에게 <laughs> 좀 더 정성을 다하지 않을까요? <laughs> 미안한 말씀이지만 둘 다 그래도 병행해서 하긴 하겠죠. <laughs> 나무꾼 시키라고? <laughs> 존나 웃기네. 와, 이제 페어리가 안약 떨구네. 눈 똑바로 뜨라고 안약 떨구네, 씨.
와, 뭐가 쭉쭉쭉쭉 나오는데 템이 안 뜨네. <laughs> 마음을 비우자 우리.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고. 언젠간 주겠지. 그리고 이러다가 머시맘 나와서 1비 뜨면 개이득이잖아. 우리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나 머시맘인데 나올 생각 없다 가세요라.
<laughs> 아니야, 그건 머시맘이 될 시간은 얼마 안 남긴 했어요. 지금 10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그 머시맘이 다른 걸 템을 줄까라는 건 좀 걱정이 되죠. 머시맘으로 1비 먹으면 득템 인증해준다고? 1비 먹으면은 솔직히 자쿠메 투구 교섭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laughs> 나는 그 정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 1비 먹으면. 뭐야? <laughs> 누가 오래? 시맘이 나올라면 아직 한참 멀었는데? 아직 20분은 남았어. <laughs> 오! 자, 드디어 하나 득템했습니다. 브라운 버글러. 와, 1시간 17분 만에 하나 먹었어요. 자, 두 개만 더 노려보자. 아, 적선백궁 못 끼고 싶으니까. 야, 이분도 showdown 걸 수 있어. 오, showdown꾼 왔다. <laughs> 파티 껴달라 그래야지. 사수 원래 사양 속도 빠르냐고요? 사수가 아이언 에로우가 좀 좋아요. 2차 스킬이 좀 좋음. 근데 그 뭐지, 사람들이 맨날 4차 보마랑만 비교해서 그렇죠. 2차, 3차는 사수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4차가 조금 차이가 나서 그렇지. 그래서 2, 3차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헌터는 이제 Arrow Bomb에 스턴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편하게 사냥을 할 수는 있죠. 근데 이제 Arrow Bomb은 폭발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타겟에 닿으면은 거기서 이제 범위로 터지는 거고, 아이언 에로우는 폭발형이 아니라 그냥 일직선 관통형이라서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Arrow Bomb은 최대 사거리까지는 가기가 힘들죠. 대신 Y축이 엄청 넓고. 근데 아이언 에로우는 무조건 최대 사거리까지 가는데 대신 Y축이 적어요. Y축이 처참하게 낮습니다. 그리고 지금 메레네는 일종의 버그라고 해야 되나? 버그가 맞긴 하지. 이게 아이언 에로우 스킬 설명이 꿰뚫을 때마다 데미지가 줄어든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게 적용이 안 된다는 이야기가 있어. 그러니까 데미지 감소가 제대로 적용이 안 돼서 그래서 지금 씹사기라는 소리가 있어요. 근데 제가 실제로 써보니까 아이언 에로우 진짜 데미지 감소가 적용이 안 되는 것 같긴 해. 백궁이 안 나와도 다른 종류의 템 3개 먹으면은 해금할 거거든요. 그렇게 할 거니까 다른 거 2개 나와도 됩니다. 이제 일단 하나가 나왔으니까. 어? 모시모 넣었다. <laughs> 아, showdown 안 되네. <laughs> <laughs> 보자. <laughs> 오! 두 번째 득! 두 번째 득템. 예, 오렌지 칼라프 먹어줍니다. 어우씨. 두 번째 득템. 1시간 40분. 감사합니다. <laughs> 탈모 대머리 얘기하면 아, 저격하는 거 아니고 제가 아직 저격을 못하죠. 왜냐면은 저격수로 전직을 못했으니까. <laughs> 아직 3차 해야 저격수가 되는데 아직 저격을 못해요. 죄송합니다. 저격수 sniping 없음. 레알. 진짜 생각해보면 사수 3차가 저격수인데 막상 저격하는 스킬 하나도 없어요. <laughs> 개웃김. Strafe도 그냥 일직선으로 활 쏘 제끼는 거고, 막 얼음 쏘는 거나 있고, 화살 땅으로 쏘는 거 있고, 저격수인데 저격 계열 스킬이 없긴 해. 그러니까 3차 전직 컨셉을 그렇게 할 거면 이름을 뭔가 좀 다른 걸로 줘야 되지 않았을까? <laughs> 그러게. 근데 막상 다른 걸 줄만한 게 없긴 하네. 블루모시멈 또 왔다. <laughs> 모시멈 뜰 것 같아서 왔다고요? 어! 아! 아, 중복! 뭐 떴어요. 뭐 떴는데 중복이에요, 중복. 아, 참. 다른 종류 떠야 되는데. 브라운 버글러먼 두 개째 떴네요. 열받네. <laughs> 잘 뜨는 것 같은데요, 쇼다 있으니까? 아, 여기 느조 채널이야. 그리고 어쩌면 시마미가 템을 하나 줄 수도 있어. 느조 채널에 삘이 난다. 쇼다 쓸 때 아이언 호그 점프하면 피한다고요? <laughs> 세상에. 똑똑한데? 지능적이잖아. 아, 결국 2시간 넘었네. 적선백궁 나온다! 적선백궁 나온다. 지금 득템 3개 하긴 했는데 한 개가 중복인 바람에, 예, 무효입니다. 그거 뜨겠지. 난 믿고 있다고. 할렙은 켜낭하냐고요? 아니요. 이제 같은 레벨대가 한 레벨 내에 진짜 많이 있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건 켜낭 못하고, 오늘은 그냥 12시간 하는 이유는 오늘은 시청자분하고 내기를 걸어가지고 내기해서 져서 12시간 하는 거예요. 잠깐만, 채널 한번 옮겨볼까요? 전부 초채야. 야, 딱 100번 채널로 가보자. 아이언 호그가 나를 안 놔주는데? 맞아, 3개 득템 하려고. 맞아요. 세 종류. 한 종류만 더 먹으면 되는데 참 안 주네. 칼라프 또 나오면 안 돼. 진짜 울 거야. 근데 그건 맛돌이라고요? 3시간째 이거 듣고 있으려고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예, 만만해 보여서 특전하는 건데 세 번째 템이 참 안 뜨네요. 만만해 보인달까. 처음으로 50제 아이템이 나와서 얘한테 내 옷이 나와서 그래서 하는 거죠. 만만해 보인다고 하는 건 약간 어폐가 있겠어. 제발 적선백궁. 적선백궁 안 주면 대머리. 그러니까 곱게 템 주자. 감다살 아이언 호그. 나의 감이 살아있음을 보여다오. 지금 뭐야?
누가 봐도 이거 뉴비인데? <laughs> 뭐야 이거. 쟤 뭐야? 쟤 너무 무서워. 유튜브에 떠서 와봤다고요? 근데 아픈데, 아픈데? 아픈데? <laughs> 아니 근데 공격력이 약하긴 해. <laughs> 얘는 방어력만 세고 공격력이 약하긴 해. 맞아. 아 근데 진짜 저분하고 나하고 방어력이 비슷하네 지금. <laughs> 맞아요. 경험치도 안 받아요. 데미지 안 들어가면. 아, 3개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옷을 갈아입고 싶어가지고, 예, 세 종류의 아이템을 먹고 저거를 해금시키려고 하고 있어서 하나만 더 먹으면 돼요. 한 종류의 새로운 아이템만 더 먹으면은 그냥 50제 옷을 낄 수 있게 됩니다. 그런 로컬 룰이 있어요. 50제 옷에 미련이 없으면 그냥 넘어가도 되긴 한데 이미 두 종류 득템을 했잖아. 이런 거는 가끔씩만 걸거든요. 무슨 얘기를 하면서 우리 시간을 때워야 될까? 우리 지금 이거 너무 집착하고 있으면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지금. 우리 다른 얘기를 하면서 화제 전환을 해보죠. 이 새벽에 무슨 얘기를 하면 재밌을까요? 아이언 호그 씹새끼. 아, 왜 이렇게 화나냐 갑자기. 아, 돼지 같은 놈. 오! 시마미가 나왔다. 10번째 시마미가 나왔어요. 10번째 시마미가. 또 포자야. 채널 돌면서 뭐 시마미나 잡아볼까요? 그러면서 아이언 호그 옆에 툭툭 치면은 장비 떨어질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렇게 할까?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가 득템하고 그냥 졸업하고 싶다. <laughs> 졸업하고 싶다! 근데 지금까지 제가 장비를 3개 먹었잖아요, 얘한테. 뭐 같은 종류가 한 개 있지만. 그렇다는 건 평균 1시간에 하나씩 득템했다는 건데, 이제 곧 4시간이 되잖아? 4시간째에 한 개가 나오면 참 좋겠다. 오, 시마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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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아이언 호그 졸업해줍니다. 아이언 호그 졸업해주고. 심하미는 꽝이네요. 아, 드디어, 드디어 먹었어요. 아. 자, 이렇게, 결국 백궁은 못 먹었지만, 예, 블루 피에르 슈즈 하나 먹어주면서 드디어, 예, 청선백궁을 해금하겠습니다. 청선백궁을 해금하고, 방어력을 좀 올려봅시다. 자, 예, 아이언 호그는 졸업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언 호그 컷! 청선백궁 해금!